울타리처럼 둘러싼 산자락에 큰 일교차, 다채로운 빛깔의 과일이 익어가고 기름진 축산물이 생산되는 곳, 충청북도 옥천군을 찾았습니다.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? 논밭 푸르른 한적한 이 마을에 가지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주인공을 찾아 나선 우리 제작진.
어르신 안녕하세요. 이 동네에 가지로 부자가 되신 부자농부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.
먹을 만치 서너 팩이 대팩이 이렇게 신고지 안 신고요.
이 동네는 가지놓고서 안 돼요.
어허, 마을을 잘못 찾은 걸까요?
아, 어디 가서 찾나.
그때 인기척을 찾은 제작진. 이분은 부자농부에 대해 알고 계실까요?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혹시 이 동네 오면 가지로 부자가 되신 분이 있다고 해서.
예. 아, 가지요?
네.
아, 먹는 가지가 아니라 요 나뭇가지. 예, 나뭇가지가 있죠?
에? 먹는 가지가 아니라 나무가지라고요?
그 두 형제분이 참 열심히 농사를 짓고 우애도 좋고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농사를 열심히 지셔요.
네. 그래요. 그분들 어디가 만나뵐 수 있어요?
아, 저쪽으로 한 100m 정도 가시면은 이제 좌측으로 있습니다.
네. 네.
가지가 나무가지였다는 중요한 단서를 들고 한달음에 100m를 달려온 제작진. 과연 가지 부자농부를 만날 수 있을까요? 저기 누가 있습니다. 저분이 부자농부일까요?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가지로 부자가 되신 분이 있다고 해서.
가지요?
네.
저는 가지 농사를 짓지는 않는데요.
손에 들고 있는 건 뭐예요?
아유, 복숭아 가지죠.
그거 가지 맞잖아요.
아하, 아, 네, 말씀을 들어보니까 가지 맞긴 맞네요.
그렇다면 어떤 나뭇가지들이 있을까요?
보시는 묘목은 감나무 묘목입니다. 이 묘목은 앵두 묘목입니다. 이 묘목은 밤나무 묘목입니다.
가지도 가지가지 20여 가지 다양한 묘목을 키우고 있다는데요.
이걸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?
예, 그렇죠. 제가 복숭아, 포도, 그리고 자두, 배, 대추 등 묘목으로 연매출 4억 원을 올리고 있는 김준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묘목재배 8년차 연매출 4억의 김준배 부자농부입니다. 농지 면적 12,000여 제곱미터, 달콤한 열매를 기대하며 다양한 묘목을 재배 중인데요. 어떻게 나뭇가지를 키워 억대 부자가 될 수 있었는지 그 비법 확인해 보겠습니다.
해 잘 드는 부자농부의 농장. 하우스 앞에서 일과를 시작합니다. 그런데 멀쩡한 가지는 왜 자르시는 거예요?
이제 밭에다 정식을 해야지 나무가 잘 크고 과도 제대로 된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정식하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그때 농장으로 들어오는 한 차량.
잘 돼가? 네, 다 했어요, 이제. 이제 가서 이제 정식하면 될 것 같아요.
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?
아, 저와 같이 농원을 운영하고 있는 저희 형님 되십니다. 안녕하세요. 부자농부 김춘원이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 묘목 재배 30년차 김준호 부자농부입니다. 형이 묘목을 잡고 아우는 뿌리를 캐고 손발이 아주 착착 잘 맞는데요. 덕분에 정식할 묘목이 금세 준비됐습니다. 묘목을 챙겨 찾아간 곳은 인근 밭. 정식할 자리를 마련 중인데요.
됐어, 이 정도면 딱 맞아. 그대로 넣으면 돼. 오, 이렇게 안 빠지지, 이거? 밑에 뿌리를 잘라줘야지. 잘라주면서 살살 돌려, 나무를. 아유, 잘 안 빠지네. 살살 당겨. 오케이. 어우. 이제.
아이고.
그렇게 심으면 안 돼. 이제 흙을 살짝 털어줘야 돼, 이거를. 봐봐, 이렇게 해서 이게 뿌리를 끊어줘야 돌림병이 없는 게. 이제 됐어, 이제 심어. 으이샤.
형의 군더더기 없는 지도에 깔끔하게 심어진 묘목.